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예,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운면 갈운리인데요. 산세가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마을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매물 특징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토지 면적이 230평이고요. 건축 면적이 20평입니다. 벽돌 조적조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지었고요. 노부부가 딱 살림하면서 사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보이시는 쪽 국유림으로 싹 둘러쳐져 있고요. 뒤에 창고와 그리고 테이블이 아주 잡석 깔린 쪽으로 해서 예쁘게 있습니다. 본토지 옆으로 실개천식으로 이렇게 흘러나오는 구거가 보이고요. 본토지 면적 제가 한번 이렇게 잔디 깔린 면적 외에 잔디 관리가 노부부가 사시면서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차량은 한 3대 정도는 여유 있게 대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야외 수전 빼놓으셨고요. 예. 인근의 주택들이 띄엄띄엄 농가주택서부터 그냥 전원주택 그리고 회관 이렇게 좀 떨어져 있고요. 이렇게 차량 이렇게 대고 이쪽으로도 이제 될 수가 있고, 주택 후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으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창고 아까 보셨던 이 후면 쪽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안 내부를 한번 보실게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경계가 딱 대지 면적 경계입니다. 대지 면적 경계이고요. 요 밑에가 대지가 한 130평에 여기 텃밭처럼 일굴 수 있는 대지 100평에 농지로 되어 있는 게 130평 정도 되어 있고요. 보이는 모든 이 숲들이 다 국유림입니다.
여기 텃밭에 욕심 많으신 분들은 잔디 싹 걷어버리시고, 텃밭으로 이제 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주택 실내 내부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수전도 이렇게 지하수랑 이렇게 뽑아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보여지는 이쪽으로 국유림이 이렇게 다 펼쳐져 있는 모습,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인분 성품을 닮아서 아주 깔끔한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 들어가면 이제 정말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20평짜리 주택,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거실이 메인입니다. 따뜻한, 정말 들어오자마자 지금 날씨가 꽤 추운데 따뜻한 거실에, 그리고 이렇게 주방 쪽 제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붙박이장 굉장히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세탁기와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 있고요. 저쪽 어닝 공간 쪽에 고양이 한 마리가 지금 뭐하나라고 노려보고 있네요. 이쪽은 창고처럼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안방 들어가 보면, 안방에 이렇게 붙박이 되어 있는 안방, 이렇게 천정을 보시면 구석구석에 어떤 흠결 자체가 보이지를 않는, 마감 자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리고 관리 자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아주 소규모 20평짜리 벽돌조 구조의, 여기는 뭐 가족들 전체 뭐 이렇게 사시기는 좀 그렇지만 부부 두 분이서 안락하게 사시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농지 쪽에 뭐 텐트 치고 뭐 친척들이나 아는 사람들 놀러 와도 되고, 저쪽에다 이제 정자나 뭐 이런 거 갖다 놓으셔도 되고, 작은 어떤 아궁이방 같은 거 하나 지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나눈 거 가성비 최고예요. 토지 면적 230평에 건축면적 20평을 가지고 있고요. 매매 가격은 1억 8,300입니다. 높은 부담감 없이 튼튼하게 지어진 주택, 단지 가족이 뭐 4명, 5명 이러면 안 됩니다. 딱 두 분 거주하시기에 너무 괜찮은 그런 튼튼하게 지어진 조적조 관리 잘 된 소규모 주택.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